안녕하세요, 월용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서울에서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 분양 예정인 단지들을 설명드릴 텐데요. 상반기라고 하지만 하반기로 넘어갈 수도 있고 정비사업 특성상 사업기간이 길어지게 되면 내년까지도 연장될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요약표입니다. 어, 전용 팔십사 제곱의 일반 분양가 십억대 예상단지, 그 다음 십일억대 예상단지, 그 다음 십삼억대와 이십억대 가격대별로 예상 분양가별로 살펴볼 텐데요. 이것도 역시 정해진 것이 아니고 변동 가능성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대문 센트럴 아이파크입니다. 홍은제 십삼 구역입니다. 참고로 이 지도는, 어, 직방에서 캡처한 화면입니다. 세대수는 사백구 세대 중에서 특별공급이 절반 걷어지겠죠. 그러니까 일반 분양은 이 중에서 약 이백 세대 정도 된다. 홍은 십삼 구역은요, 어, 포방터라고 불리는 지역에서 위쪽에 위치한 곳인데 북한산 위부 일 차와 이 차를 옆에 끼고 있습니다. 일단 분양가는 십억으로 추정되어 있고 그 배경은, 어, 작년 십일월 달에 분양가 예정이 오픈이 되었는데, 어, 전용면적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약 이천구백만 원 곱하기 삼십사 평 하게 되면, 어, 구억대 후반이 나옵니다. 이 은평구에서는 가장 최근에 분양했던 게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달에 분양했던 힐스테이트 녹번역입니다. 이때 분양가가 팔십사 기준에서 약 칠억 정도 했었습니다. 이로부터 약 사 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는 충분히 십억까지도 가능하죠. 장위 뉴타운이나 다른 강북 지역에서도 동일 기간 내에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분양가가 오른 걸 추정하게 되면 이 정도 분양가는 충분히 예측 가능합니다. 그럼 분양받는 게 나을까요? 매수하는 게 나을까요? 주변의 시세를 보면 예측되는 십억보다 지금 이천이십삼 년 일월 현재 더 급매가 많습니다. 다음 대조 일 구역입니다. 대조 일 구역은 총 이천팔십삼 세대로 상당히 대규모 아파트고 그 중에서 약 오백 세대 일반 분양합니다. 이 중에서 일반 공급으로는 이백오십 세대 안쪽으로 분양하겠죠. 대조 같은 경우는 그 위로 올라가면 연신내역 쪽에 지티엑스-A가 예정되었기 때문에 상당히 호재도 많이 작용을 한 지역입니다. 불광역 더블 역세권이고요. 그 밑으로 가면 녹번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은평구에서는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이 이천이십삼 년도에 분양이 나올 때 약 십억 정도 예상을 합니다. 지금 입주권 프리미엄은 약 사억 정도, 이것도 역시 매물에 따라 변동 가능성이 있는 거 확인하시고 이 정도 범위에 들어간다 플러스 마이너스를 조금 감안하셔야 됩니다. 입주권 총 매수가는 십억 삼천입니다. 대조 일 구역의 경우는 그래서 일반 분양가가 십억으로 나올 경우 기존에 있는 입주권의 총 매수가와 비슷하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어, 다음 역촌 일 구역입니다. 역세권은 아니죠. 어, 어떤 아파트가 비교군이냐고 하면 이 오른쪽 밑에 백련산 해모로 있죠. 백련산을 붙인 아파트들이 응암 재개발 구역으로 현재 신축 아파트 스카이라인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 시세를 갖다가 붙이면 조금 오버라고 생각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어쨌든 비교군으로 보시는 게 정확하고요.
일반 분양은 사백오십사 세대로 여기서 특별 공급을 제외한 일반 공급은 약 이백이십 세대 정도 나오겠죠. 다음 장위 십 구역입니다. 오른쪽에 장위 자이 레디언트가 보입니다. 장위 사 구역이죠. 일월 칠일에 예비 추첨이 있었고요. 이때 당첨자분들이 계약하고 나서 최종 정당 계약률이 약 육십 퍼센트를 기록했고, 이로부터 며칠 지나서 무순위 접수까지 받았었죠. 이 바로 단지 옆에 최근에 분양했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분양가는 역시 십억 오천 정도로 비슷하게 추정이 됩니다. 입주권 프리미엄은 약 사억 오천, 조합원 분양가를 더하게 되면 총 매수가가 팔억 팔천입니다. 그래서 장위 십 구역에 만약에 십억이 넘는 분양가가 나온다 라고 했을 때 현재 입주권 총 매수가가 구억 안쪽이다 라고 하면 비교를 해보시는 게 낫겠죠. 다음 이문 휘경 뉴타운입니다. 외대앞역 일 호선을 어, 걸어서 갈 수 있는 위치입니다. 이문 일 구역은요, 어, 장위 뉴타운 그리고 청량리 재개발 쪽에 분양가하고 연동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슷하게 십억 오천가량으로 추정을 하고요. 특히 분양가 상한제에 대한 가격 상한을 올린다고, 어, 작년 가을에 발표했을 때 이때, 어, 조합장과의 어떤 인터뷰를 통해서 일반 분양가는 약 이천팔백, 이천구백 정도 예상한다 라는 언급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장위를 분양했으니까 그것과 함께 연동돼서, 어, 추정을 하자면 십억 정도, 십억 중반까지도 예상이 됩니다. 입주권 프리미엄은 육억대, 입주권 총 매수가는 십일억 오천입니다. 이렇게 실제 나온다고 하면 입주권을 사는 것보다 분양받는 것이 약 일억 정도 저렴하겠죠. 동시에, 어, 인근의 신축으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 휘경 에스케이뷰까지 비교를 하면 되겠습니다. 총 세대수가 삼천 세대급이고 분양이 구백 세대급이면 여기서 일반 공급이 사백오십 개. 아, 그런데 특별 공급에서 전부 다 소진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보니까, 어, 일반 분양이 약 육백 개로 예정이 되고 약 이천 명이 청약된다 또는 삼천 명까지 올라간다고 할까요? 삼천 명일 경우 평균 경쟁률은 약 오 대 일 정도 됩니다. 오 대 일이면 평균 가점 커트라인은 어, 이십 점대부터 약 사십 점대 또는 오십 점이 살짝 넘어가는 타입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문 삼 구역은 더 큽니다. 아이파크 자이인데요. 세대수는 총 사천삼백 세대급, 일반 분양이 천육백 개입니다. 이 중에서 특-, 특별 공급이 일부 미달라서 일반 공급으로 붙이게 돼서 약 천 세대를 일반 공급으로 가정할 때 약 삼천 명이 청약한다. 이럴 경우는 평균 경쟁률이 삼 대 일. 이때 가점 커트라인은 십 점대부터 사십 점대까지 분포가 됩니다. 상당히 당첨되기는 쉬운 구조. 그리고 입주권 프리미엄과 총 매수가도 앞서서 본 이문 일 구역과 같이 연동되기 때문에 함께 살펴보시면 좋습니다. 바로 밑에 있는 휘경 삼 구역까지 보겠습니다. 휘경 삼 구역은 천팔백 세대급이고 일반 분양은 약 칠백 개입니다. 이 중에서 약 사백 개 정도가 일반 공급으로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지역에서 청약하고자 하는 분들은 이문 일, 이문 삼, 그리고 휘경 삼 구역까지 함께 보는 분들입니다. 왼쪽에는 네이버 부동산에서 재개발로 매물 검색했을 때 이렇게 오구 타입의 매매가가 나오는데, 이 매매가가 실제 총 매수가가 아니고 여러 가지 권리가액이나 비례율이나 추가 분담금 등등 해서 총 매수가 그리고 실투자금을 따로 계산을 하셔야 되겠죠. 다음 청량리 칠 구역입니다. 청량리가 밑에 롯데캐슬 입주 예정인, 올해 입주 예정인 곳에 북쪽에 위치했습니다. 제기 사 구역과도 같이 이웃이고요. 청량리에서는 분양가가 음, 약 삼 년 전에 구억을 슬쩍 넘어갔고, 그 다음에 이문 휘경 뉴타운과 어, 일반 분양가를 같이 연동해서 책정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십억 오천 정도로 추정을 했고요. 입주권 프리미엄 육억, 총 매수가는 십일억대로 아까 봤던 이문 휘경 뉴타운과 거의 비슷합니다. 세대수는 칠백육십 세대급인데 일반 분양수가 백칠십 개 정도로 너무 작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점 인플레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 다음 가격대를 높여볼까요? 예, 십삼억대입니다. 행당 칠 구역 예상이 되고요. 라체르브 푸르지오 서밋, 푸르지오에서 서밋 붙으면 고급화된 아파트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백삼십오 세대만 일반 분양하고, 행당 칠 구역은 조합원분들께서 팔십사 제곱을 모두 다 가져가셨기 때문에 행당 칠에서는 최고 넓은 평형은 오십구 제곱으로 알고 있습니다. 팔십사 기준에서가 십삼억이라고 나온다고 치면 오십구 제곱에서는 약 십억대 정도 분양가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둔촌주공에서 팔십사 제곱이 십삼억, 그 다음에 오십구 제곱 십억대 분양 나왔잖아요. 그거랑 데칼코마니처럼 같이 분양가 비교하시면 되겠습니다. 입주권 총 매수가는 팔십사 기준에서 십오억 정도 나와요. 그 밑에 서울숲 리버뷰 자이가 있잖아요. 이 아파트가 바로 연접해 있기 때문에 이 가격 시세를 그대로 참고하셔도 되겠습니다. 현재 아마 나와 있는 가격대는 십오억대는 없고요. 십칠억 선에서 십팔억 선 이렇게 나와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그 다음 문정 일삼육입니다. 문정 일삼육도 꽤 대단지인데 분양이 삼백 개 정도밖에 안 되고, 역시 행당 칠 구역과 같이 조합원들께서 팔십사 제곱을 분양받아 가셔서 일반 분양에서는 오십구 타입만 나온다 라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변에 있는 문정 래미안, 그리고 어, 서북쪽으로 가면 헬리오시티가 있어요. 그리고 남쪽에는 위례와 접했습니다. 그리고 거여 부근에 어, 거여마천 뉴타운이 있죠. 그래서 거여와 송파보다는 조금 더 가격이 형성될 것 같지만 헬로시티가 그 캡을 형성하고 있다. 즉 헬리오시티와 위례 거여마천 뉴타운의 중간 가격 정도 위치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에 분양했던 것은 송파에서 어, 거여마천 뉴타운의 롯데캐슬을 분양했었고, 그 다음에 찐 송파에서 잠실동에 신축 분양 없기 때문에 아마 강동구의 가격을 끌어오거나 송파에서 분양했던 과거 가격을 끌어오게 되면 이번 둔촌주공과 같은 가격대 오십구 제곱이 약 십억 정도 분양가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다음 연희 일 구역입니다. 연희 일 구역은 이렇게 긴 세모꼴로 토지가 보이고요. 총 천 세대급에서 일반 분양 삼백이십 세대급 나옵니다.
여기는 연희파크 푸르지오가 비교군이고 내부 순환로를 건너게 되면 디엠씨 단지가 나오죠. 그 중에서 디엠씨 파크뷰 자이가 디엠씨 아파트들 중에서 시세 지표로 삼고 있는데 이 디엠씨 파크뷰 자이의 가격을 보시면서 연희 일 구역이 만약 일반 분양가 십일억대로 나오면 분양을 할까, 아니면 주변에 있는 준신축이나 신축을 매수하는 게 나을까, 또는 입주권까지 사는 게 나을까 고민될 만한 가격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다음 아예 디엠씨 단지 내부에 있는 가재울 팔 구역이에요. 분양이 백 세대가 채 안 되죠. 어, 총 세대도 작은 소규모라서 일반 분양 세대 수가 이렇게 적게 되면 이 디엠씨에서 전월세를 사시는 분들 또 무주택자분들이 대거 청약할 경우 경쟁률은 아주 치솟고 가점 커트라인은 오십 점 중후반 이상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일반 분양가가 십일억 안쪽으로 나오면 그렇게 된다는 것이고 분양가가 아주 높아버리면 물론 고경쟁률은 아니겠죠. 일단 디엠씨에서 가좌역 더블 역세권을 도보로 가능한 상업지구까지 끼고 있는 입지 좋은 아파트를 분양하고 있다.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공덕 일 구역입니다. 우리 마래푸 잘 알고 있죠? 마래푸가 길 건너 있고요. 어, 분양은 천백 세대 중에 일반 분양 약 사백오십육 세대입니다. 위치가 너무 좋고, 그 다음 우리가 알고 있죠? 어, 마포 더 클래시가 후분양으로 십사억대 분양을 했지만 이 선분양인 공덕 일 구역은 이보다 더 낮게 분양할 가능성이 큽니다. 둔촌주공 같은 약 십삼억대 분양을 하게 된다면 가성비가 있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이 마포 쪽에서 분양을 받고자 하는 수요가 꽤 많아서 경쟁률은 만 명이 청약했을 경우는 약 예, 오십 대 일의 경쟁률을 예, 보일 것 같고요. 그때 가점 커트라인은 오십 점 후반 최소에서 육십 점대 후반까지도 형성이 될 겁니다. 공덕 일 구역과 함께 예, 삼 다시 삼 지구가 여기 있습니다. 이것도 함께 언제 분양할지 체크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 방배 두 개 구역을 보고 마칠 텐데요. 방배 오 구역과 위에 있는 방배 육 구역입니다. 일단 방배 오 구역은 삼천 세대급 중에 일반 분양이 상당히 많아요. 팔십사 분양도 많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뭐냐? 일반 분양가가 이십억에서 저는 이십이억까지 간다고 봅니다. 이 이유가 뭐냐면 어, 재작년에 뭘 분양했냐? 원베일리를 분양했고요. 원베일리를 삼십 평형을 십칠억대 분양했습니다. 만약에 삼십삼 평을 분양했다고 하면 십구억대 분양을 했을 거고, 지금 건축비 상승을 꽤 반영한다고 하면 최저 이십억에서 이십이억까지도 일반 분양가 가능합니다. 이때는 지금까지 분양해왔던 개포, 청담, 방배 이 일반 분양가가 다 공유가 되었기 때문에 이 강남 서초 지역에서도 가격대로 나래비를 세우게 되면 그 중에서 가장 약한 지역에 있는 방배의 경우는 청약 마진이 그만큼 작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당첨되기 아주 쉬운 구조가 발생합니다. 방배 오 구역의 특이점이 있는데 비례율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비례율이 높아졌다는 얘기는 뭐냐면 기존의 조합원들의 가치가 높아져서 어, 분담금을 낼 돈이 적어졌다는 건데 문제는 조합원 분양가가 높아졌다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합원 분양가가 본래는 칠, 팔억대에서 십삼억까지 올라갔고 입주권 프리미엄은 약 십억 붙어서 입주권을 샀을 때는 총 이십삼억의 돈을 내야 되는데 뒤에서 보는 방배 육 구역의 래미안 원페를라 같은 경우 조합원 분양가는 십억, 입주권 십삼억, 이 가격이 뒤바뀌었죠. 어쨌든 간에 총 매수가는 이십삼억이다. 그럼 여기서 질문입니다. 그럼 방배 오 구역을 사는 게 나을까? 육 구역을 사는 게 나을까? 일단 당장 입주권을 살 때 더 들어가는 돈은 어디냐? 방배 육 구역이 돈이 더 필요합니다. 그 이유는 프리미엄 가격 때문에 그렇죠. 우리 보통 예, 입주권을 살 때 붙은 프리미엄은 대출이 나오지 않아요. 기존에 조합원이 갖고 있었던 소유 대상의 토지나 건물에 대한 권리가액으로 대출이 나오기 때문에 이 권리가액이 크면 클수록 대출 레버리지, 그 다음 프리미엄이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됩니다. 그래서 방배 오 구역을 입주권으로 사는 것이 실투자금이 조금 덜 듭니다. 어쨌거나 이 동네에서 실거주를 원하는 분들은 어떤 사업 진행 속도, 그 다음에 위치에 대한 판단이 각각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가격대는 연동되는 사실만 기억하시고, 어, 직접 가서 이 현장을 임장하신 다음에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도 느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삼 년 서울에서 분양 예정인 아파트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개 단지가 더 있는데 일단 이 정도로 예정되어 있다 살펴보시고 서울 이외에도 다음 경기나 인천 예정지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월용이었습니다.